이천이십삼 년 팔월 팔일, 예, 제가 촬영한 사진, 어, 영상입니다.
Good!
A팀, B팀 경기.
오른쪽!
아, 드리블 해서 오른쪽으로 줬죠. 하지만 약 내준 거 그대로, 예, 나갑니다.
슛! 아, 까비.
아, 지금 앞으로 줬지만 방태한 역동장에 걸리면서 연결됐지만 골키퍼 마-, 맞고 나옵니다.
아, 아, 가랭이!
아, 지금 옆으로 준 거 살짝 치고 그대로 슛 골.
어, good! 이야!
아, 옆으로 내준 거를 수비 사이로 살짝 앞으로 치고 넘어서, 예, 골. 아, 오늘 써브웨이 사장님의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아, 지금도, 아, 드리블 했죠. 앞에서 빨리 걷어냈어야 되는데 골키퍼랑 경합. 아, 살짝 나온 거 그대로.
우와! 두 골! 두 골, 두 골!
아, 시작 사 분 만에 두 골 내어버립니다.
와!
아, 자신감 넘칩니다.
야, 이 분에 한 골인데?
아, 지금도 보고 어시스트 Good!
주찬수! 어, good!
했습니다.
와!
야, 보고, 야, 바로 삼 대 영이죠.
와, 두 골 일 어시!
하지만 이제 사이드 돌파돼가지고 중간에 연결된 거 그대로 노스톱으로 슛 골.
바로! 아, 그, 그, 그.
삼 대 일 따라갈 듯 합니다. 아, 기분 좋은 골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상황에서 집중 안 하고 있죠.
삼 대일, 삼 대일.
예. 어이없이 서브웨이에 세 골을 먹었지만 정신 차리고 해야 되는데 이제, 예, 조금 이제 루즈한 상황에서 골키퍼 뭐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그대로 슛!
골키퍼!
<laughs>
골키퍼! 골키퍼! 골키퍼!
아, 이런 골을 매 경기마다 한 골씩 먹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핑계 많습니다. 다시 리턴 준 거 왼쪽으로 주고, 예.
방법이 없다.
아, 하지만 패스가 애매했죠. 아, 압박에 골대 맞고 나온 거.
와!
하지만 이제 골키퍼 다시 합니다. 정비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트래핑이 길었죠. 아, 막을 준 거 그대로 끊어가지고 유석이 살짝 오른쪽 내주고 골대 아무도 없는 곳에 골을 살짝 밀어넣습니다. 오 대 일입니다. 오 대 일. 원래 이렇게 벌어질 그럴 경기가 아닌데, 예, 순간 서브웨이가 너무 초반에, 예, 쉽게 세 골을 그냥 만들어가지고, 예. 아, 지금 맞고 튀어나온 거 하지만 아, <laughs> 아, 분위기를 걷잡을 수가 없네요.
다시 주고 리턴!
예, 서브웨이 차례입니다.
그렇지!
아, 찬스!
해트트릭!
아, 해트트릭.
우와! 우와! 해트트릭!
결국에는, 예.
어? 해트트릭!
아, 칠 대 일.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서브웨이.
<laughs> 걸리면 다 자기가 다 넣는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칠 대 일 종료되고 다시 이제 두 번째 경기 비에이. 그래도 좀 정비가 된 상태죠.
나이스!
아, 뒤로 돌려준 거 패스 좋았죠. 아, 슛 좋았죠. 아, 지금 방탄이 끊을랬지만 넣어준 거 일 대일 단독.
어이구! 바로, 바로!
아, 오른쪽 공간이 보이는데, 아, 정면으로 쳐다보니까 끊겼습니다.
아!
아, 지금 그대로 어, 골라인 아웃 된 거, 연결된 거, 유석이한테 연결돼가지고, 예, 무방비 상태에서 골을 먹습니다.
아!
아, 계속 공격하다가 역습에 의해가지고 골을 먹어가지고 약간, 어, 그런데 그래도 정비를 잘해서, 아, 패스가 좀, 아, 들어갈 뻔했습니다.
어,
자살골. 하지만, 아, 트래핑 너무 좋았죠.
와!
그러면서 페인팅 주고, 아, 중공을, 공중볼인데 트래핑, 아, 순두부 터치.
어이구!
그리고 방태환이 바로 쫓아가가지고 간격을 좁혔지만 오른쪽 왼쪽 페인트를 주다가 오른발로 쳐가지고 제낀 다음에 찬스죠. 예. 왼쪽으로 넣어주면 되는데 맞고 튀어나온 거.
어이구!
아, 이 패스가 뭡니까? 패스가 너무 이제 그 골키퍼 쪽으로 갔죠.
와, 서브에 바로 줘야지!
서브 뺏은 거 이 대일. 아, 발 뒤꿈치에 준 거.
와!
아, 지금은 바로 때렸어야 되는데 발바닥으로 한 번 더 잡으려다가, 예, 놓쳤습니다. 다시 연결된 거 역습. 아, 그 원터치로 원터치로 주는 공을 원터치로 살짝 돌려놓죠.
와!
에, 단독 찬스 그대로 밀어넣으면서 일 대일. 하지만 어, B팀의 패턴이 이렇게 동점골을 먹고 이런, 아, 이런 상황에서 집중 안 합니다.
오 분 남았다.
아, 지금도 보면 골키퍼 집중 안 하죠. 그대로 슛! 골! <laughs> 날씨가 더워가지고 배는 아, 저 위에 옷은 배에 살짝 걸친 상태에서 아, 집중 안 하고 있다가 아, 골 먹었습니다.
와! 와!
슈팅 좋았죠. 그러면서 이 대일 역전. 아, 근데 지금 아, 상대 진영에서부터 예, 아, 마르세 턴을 했는데, 아, 이게 아, 하다가
아! 아, 마세트는 하다 아!
삼 대일. 아, 민성이 예, 패턴입니다.
야, 민성이 팀의 이거 패턴이야, 패턴. 어.
패턴. 예. 아, 중요한 경기에서 골을 넣고 역습 골키퍼 상대편이 먼저 골을 먼 데서 넣고 그리고 이제 역전골 먹고, 아, 주영이가 골을 넣었죠.
자, 칠 대 칠 마지막! 어? 나이스!
예. 그리고 역습 상황. 아, 역행한 거 맞고 튀어나온 거 그대로 옆으로 내줍니다. 노마크 찬스에서 아, 주영이 두 골 넣었습니다.
와! 주영이 두 골! 와!
두 골. 칠 대 칠이고 조끼 입은 팀과 조끼 안, 안 입은 팀.
야.
아, 지금 세레머니 좀 소심했죠.
없다, 없다, 줄게 없다.
아, 한 거 줄 데 없어가지고 뒤로 내주는데 그대로 슛!
백, 백, 백. 바로 주고.
아!
와우!
이게 앞에 수비수 한번 맞고, 예, 약간 공이 휘었습니다. 아, 잘 맞았습니다. 그대로 가면서, 예, 골대로 그대로 꽂힙니다. 아, 강태환의 느끼한 세러머니. 예. 아, 조금 이제 잘못 찍었습니다.
와, 우리 첫골 아이가?
이 대 일. 예.
배터리 없다, 배터리 없다.
역습 상황. 옆으로 내준 거 맞고 걷어냈습니다. 다시 내주지만, 예. 드리블 하죠. 하지만 패스가, 아, 이게 뭡니까?
와!
하면서 이 대 일 찬스 그대로 빈골 뗐고, 네, 이 대 이 동점.
와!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 찬스. 아, 헤딩!
어, 힘 좋아!
좋았습니다. 아, 나을 것 같은데 그 살려가지고 온 거 그대로 슛!
와, 그대로 슛!
아, 빗나갔습니다.
와우!
이렇게 하면서 오늘 경기 이 대 이로 마감하면서 다음 주에도, 예, 촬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해트트릭 갈 뻔했는데.
이상입니다.